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오늘은 요즘 화제되고 있는 슛캔슬 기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슛을 누른 다음에 이씨를 입력하면 돼요. 슛 모션이 나가다가 도중에 캔슬되는 거죠. 일반적인 슛페이크 동작을 더 간결하게 수행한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 이거는 원리가 파워슛 페이크랑 똑같아요. 파워슛 도중에 이씨를 누르면 캔슬되는 것처럼 이번 기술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피파 본가 시리즈에서도 이미 있던 스킬이었고요. FC 온라인의 파워슛 페이크가 추가되면서 같이 적용된 걸로 보입니다. 그때부터 슛캔슬 뿐만 아니라 패스하고 캔슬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게 됐고요. 캔슬 기능이 조금 활용도가 높아졌어요. 피파 본가에서도 이 슛캔슬은 엄청 화제가 됐었는데 수비나 골키퍼가 그냥 허무하게 무너져 버리거든요. 이 장면을 보면 골키퍼가 진짜 뭐 허무하게 자빠지죠. 그래서 굉장히 사기적인 수준의 효과라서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삭제는 안 됐습니다. 여전히 사용 가능하고요. FC 온라인에서도 비슷하게 수비가 반응을 합니다. 이거는 수비할 때 커서를 잡든 안 잡든 상관없어요. 제대로 슛캔을 당하면 수비가 무조건 반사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발을 뻗든 자빠지든 피하는 모션을 취할 때도 있고요. 근데 피파 본가만큼 사기적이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왜냐면 FC 온라인에서는 이 D, E, C 누르는 과정에서 삑사리가 자주 나거든요. 슛 게이지 채우고 슛 차는 과정이 짧다 보니까 그런 건데 이씨 입력 타이밍 잡기가 까다롭습니다. 매크로 패드로는 조금 편하긴 하더군요. 근데 키보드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삭제까지 가긴 힘들 것 같아요. 본가처럼 계속 유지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준비했습니다. D E C 슛캔을 쓸 때 조금이라도 삑사리를 줄일 수 있는 간단한 조작법입니다. 자, 보통 D랑 이씨를 동시에 누르려다 실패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씨를 동시에 누르려다 보니까 타이밍 놓쳐서 슈팅이 나가버리기도 하고 다른 버튼을 누르기도 하죠. 그럴 때 이렇게 해보세요. 순서대로 D, C, E를 차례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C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D, C, E 차례대로 누르지만 결국에는 C와 E는 같이 눌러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실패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훨씬 편할 거예요. 패드를 쓰는 분들은 기존대로 슛 누르고 엘티, 알티를 같이 누르면 됩니다. 패드는 입력하기 간편하잖아요. 매크로 사용이 가능하다면 엘티와 알티만 따로 지정해놓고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이제 직접 연습해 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아락바이.